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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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병아리야, 인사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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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지금 카페를 가고 있어요. 할인이랑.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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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카페를 갑시다. 나 지금 너무 나 지금 너무, 왜? 안 돼. 나 지금 너무 힐링돼요. 왜냐면, 야, 놀래라. 왜냐면 오늘은 쇼핑했잖아요. 그래서 나 쇼핑한 거 핀도 꽂고, 그리고 샤워 딱 해가지고 옷도 이렇게 갈아입고, 그리고 책, 산책도 들고, 그리고 병아리도, 아, 너무 귀여워. 아, 나 지금 사실은 이거 핸드폰 볼 때마다 너무 힐링돼요. 이 병아리 때문에. 아, 병아리 너무 귀여워. 아, 병아리야, 병아리야. 하. 아, 이런 게 행복인 걸까? 행복하다. 아, 저 그거, 그 포켓몬 그거 샀잖아요. 그거 카페 가가지고 언박싱 해볼게요. 이제 카페. 카페 가서 책 좀 읽고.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하다. 어떡하지? 야, 하린아 언니 지금 너무 행복해. 왜냐고? 왜냐면 쇼핑을 했기 때문이야. 물론, 아, 저 스피커도 샀어요. 스피커는 그냥 동네에 와서 사고, 동생 책도 선물했어요. 동생에게 필요한 책을 또 사서 선물했습니다. 되게 좋아해줬어. 안녕하세요. 아, 이거 선물해줬어요. 이거랑 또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이거랑 나는 더 이상? 나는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기로 했다. 이거 선물해줬는데, 더 이상 눈치 보지 말라고.
이 책 유명해요? 내가 읽어봤는데 괜찮아서 선물해줬어요. 후기 올려달라고요? 아, 뭐, 푸? 푸? 아, 아까는 이렇게 팔이 안 아팠는데. 하린아, 언니 이것 좀 들고 있어줘. 아, 병아리 때문에 나 너무 힐링된다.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작고 귀엽지? 생긴 것도 참 귀엽게 생겼네. 병아리. 병아리가 이제 방송할 거예요. 아까 산 핀. 할인이 보여주세요. 네. 할인이! 오늘 내가 입은 옷을 입고 카페로 갑시다. 카페로. 카페, 카페, 카페. 카페로. 근데 목적지는 없어요. 그냥 카페. 분위기 좋은 곳으로. 너 이쁘대. 핀 잘 어울리죠? 드디어 나도 했다. 핀.
익산에 모이.
안녕하세요. 스누피? 네, 하나만 샀어요. 스누피 사고 싶었는데, 그러면 너무 사치일 것 같아서 하나만 샀어요.
우와.
자기 오빠 하시는데 그 조금 늦어졌잖아. 그러니까 그냥 가서 해갖고 그냥
아, 병아리 너무 귀여워. 저녁 드셨나요, 여러분? 저녁 드셨습니까? 병아리 핸드폰에 달았어요. 귀여워. 병아리가 흔들거려. 귀여워. 아, 나도 모르게. 아, 이거 나도 모르게 참 이렇게 한다? 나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머리 이렇게.
버릇이라.
진짜 나 버릇인가 봐. 나 진짜 안 먹냐고요? 안 먹어야죠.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 괜찮아. 안 먹어도 돼요. 사실 안 돼요. 하지만 안 먹을래. 먹으면 안 돼. 못 먹어요.
신청한 거부터가 약간
아, 배고프네, 갑자기. Let's get it. 우리 경보로 걸을까? 여기 뭐가 올라왔어요. 벌레한테 물렸나? 나도 몰라.
너무 좋아해가지고.
카페 어디 가냐고요? 아니요, 그냥 뭐 딱히 가는 카페는 없고 그냥 가다가 이쁜 데 있으면 들어가려고요. 사춘기라서 피부에 그런 게 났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지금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야야야야야. 빵띠다. 어딜 가지, 우리? 그러면은 저 보조 배터리도 샀어요. 아까 여러분이 스피커는 어떡하고요 했을 때 제가 스피커? 하고 껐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배터리가 없어서 꺼져가지고 아, 안 되겠다 하고 보조 배터리를 샀어요. 아, 내가 자랑해야지 또 이것도. 짜잔. 어? 짜잔 짠 짜란 짠. 완전 귀엽지. 아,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바이올렛. 이게 무슨 색이라지? 바이올렛인데 연보라?
연보라.
연보라인데 이름이 뭐라 하지? 무슨 블루인데?
스카이블루.
아니야, 스카이 블루는 하늘색이잖아. 너무 귀엽다. 넣어놓고. 자, 그럼 우리 카페 찾아 삼만리 한번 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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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카페 가서 다시 킬까, 그냥? 아, 그지? 안녕. 저 카페 가서 다시 킬게요.
언박싱.
예빼. 카페에서 다시 킬게요.
지금 카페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왜 이렇게 여기가 되게 유명한 데인가? 이거를 놓을 데를 찾아야지. 음료 나오면 끊어야겠다. 아, 사람이 너무 많다. 사람 짱 많다. 아니요, 밀크티, 아이스 밀크티 먹어요. 이거 다 시킬게요. 어떤 사람이 손등에 뭐 묻었냐고 하더라. 아, 친구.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이거를 뜯어보려고. 그래서 켰어요.
뭘까? 근데 왜 이렇게 긴장감이 별로 없어? 이거 랜덤. 별로 긴장이 별로 안 된다. 아, 왜냐면 뭐가 나오던 좋기 때문이지. 뜯어볼게요. 나 약간 좀 슬프다. 리자몽! 리자몽 나와! 빨리! 여러분, 나 리자몽 걸렸어요. 왜 리자몽이야? 어? 꼬부기도 있고, 고라파덕도 있고. 난 사실 고라파덕 걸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쁘다. 오. 그래도 포켓몬 중에 리자몽이 제일 세잖아요. 그럼 됐지 뭐. 리자몽. <laughs> 아니, 실망 안 했어요. 실망 안 했, 어허, 안 돼. 뭐야, 이거. 뭐 부서졌다. 아, 입. 여기 좀 안 깨져요? 화면 잘 안 깨져요? 리자몽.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아, 안 깨지네. 리자몽. 리자몽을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보여주세요.
아, 어떡하는 거지? 그냥 이렇게 하는 거겠지? 아니야.
아이가. 이거 먹고, 이거 못 잠기고.
아, 그냥 넣는 건가 보다.
안 돼! 어떻게 그냥 넣어? 그냥 이렇게? 입에 불. 그럼 리자몽이 안에서 흔들리잖아. 리자몽이 갇혔어요.
예쁘다. 리자몽 나와!
리자몽. 리자몽 어떻게 울지?
대단해.
리자몽 어떻게 울지? 이렇게 울지.
리자몽.
리자몽? 아, 야, 그거는 맞아요. 이거잖아. 리자몽 그렇게 만들지 마. 리자몽 세거든. 리자몽은 되게 그렇다고. 리자몽은.
이거 보여줘.
자, 여러분, 내가 먹으려고 시킨 건 아니고, 하린이가 배가 고프다고 하네.
내가 먹으려고.
그래서 하린이가 내가 절대 먹으려는 게 아니에요. 야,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돼.
왜 내가 먹는?
내가 먹는 줄 안다고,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지. 맛있겠다.
와, 야, 올해는 공원이 뭐 여러 가지 있잖아. 여기는 공원도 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 또 학교는 아니고.
여러분한테 보여줘야지. 내가 먹는 거 아니에요. 하린이가 먹는 거야. 네가 먹는 거 보여줘. 사람들에게 보여줘. 아, 근데 먹기가 힘들다. 아이고, 잘 먹네. 어때? 맛있나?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와.
엄청 까맣게 돼가지고.
표정 봐.
아니야, 바다. 우리 밖에는 우리는 가이드는 많은데 바닷가에 뛰어나오고.
맛있게 먹어줘, 봐봐.
맛있게?
응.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우리는 바닷가에 뛰어나오고 바닷가에 바닷물 계속 상어가 오니까 상어가 백상아리 4, 5m짜리 영화에서 보면 되게 많았어.
이게 와플이 동글동글해.
잡았어, 영화에서.
와, 대박인데?
거제에서. 그러니까 바다에서 계속 낚시를 한다고 누가 던지잖아.
아, <laughs>
던지는데 못이 안 올라오는 거야. 올려가지고 상어가 올라오는 거야. 보니까는 죽은 상태로 올라왔어. 못 걸려가지고. 그래서 그때 지금 인터넷 쳐봐 다 나오더라고, 사건.
맛있냐?
일단 물이 따뜻해지니까 이제 남쪽에서 올라오는 거야. 이번에 그 강원도 그 바다에 보니까
맛있어? 그럼 한 입만 먹어볼게요. 한 입만 먹는 거예요.
어,
한 입만 먹어보자. 맛이나 한번 보자. 맛이.
음, 어.
이게 다 녹네.
아, 너무 많이 안 찍어줘도 돼.
튀긴 상어 있잖아. 이런 거 있어. 이런 게 지금 우리 쪽에서 나올 게 아니고 이거 통로에서
이거 하고 밀크티 한 입 먹어봐.
아, 전기 샤워다. 와. 어?
Oh my god. 맛있다.
나 자기한테 많이
와플이 아니라 팬케이크야.
맛있어. 야, 진짜 맛있다. 괜찮아, 맛만 봤으면 됐지 뭐. 여러분 저녁 먹었나요?
근데 상어가 탱탱이 맞잖아.
저녁 뭐 드셨어요? 너무 맛있다.
아, 한국인이라면 3, 3번 식사합시다. <laughs>
언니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카레 맛있겠다. 나 샐러드 먹었는데?
그건 먹은 게 아니지.
김치 참치덮밥. Wow.
수영 많이 하는데 거지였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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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수영 못하고.
바나나를 melting했어, 설탕으로.
진짜? 응. 나 이거 그럼 알 하나만 먹을게. 알 하나만.
근데 낮에 수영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가가지고 해질 때만 수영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바나나 melting한 거.
강원 특징이 많이 오던 애들은 그 수심 낮은 곳에 돌아다니고 많이 돌아다니고.
여기 대박이다.
몰라. 특징이 있어서 뭐 수심 낮은 곳에 얘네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네가 수심 낮은 곳에서 가면 수영하잖아.
말, 아, 알 하나.
이쪽에서 물이 더 많이 돌아다니고. 어?
너무 맛있다. 이제 너 먹어. 언니 괜찮아.
꼬리 보이잖아.
아, 언니 괜찮아.
독하다잉.
닭볶음탕이랑 돼지고기 볶음 와우. 완전 맛있어.
이 고래네.
이제 책을 읽어야겠는데.
그지? 좀 이따가 발견하는
왜냐면 책 읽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의자가 좀 불편해서
그러니까 먼 데서 그 수평이
이거 읽을 거예요. 기사단장 죽기.
아,
이제 책 읽고 이따가 또 라이브 할 수 있으면 할게요. 맞아, 좀 시끄러워요. 완전 시끄럽고 사람도 많고 여기 지금 완전 만석이에요. 게다가 웨이팅이 있어요. 웨이팅이 있으면 2시간밖에 못 있는데 그래서 조금이라도 읽고 가겠어요. 안녕.
영이 진짜 잘 미쳤다고. 이게 엄청 막 어른들어 그렇잖아. 재밌었다고 말했어.
뿅. 친구 왔어요? 하지만 난 끄겠어.
아, 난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던데. 예, 그거는.